지금 보실거는 이제 45평 타입 인데요 지금 이제 현관쪽입니다 현관 옆에는 큰 텐트리 공간이 있고요 이쪽으로 보면 이쪽이 신발장입니다 이게 잘해놓고 호텔이었죠. 이 하나, 거추 펜추리 공사데요그 양쪽으로 이제 작 침실 투죠? 침실 투.

수방까지 있습니다. 생강 같은 거없 이제, 문을 닫고 냄새를 하시면 전혀 냄새가 없겠죠? 다양한 도시로 같이 쓰고 있는 겁니다. 여기 음, 이름은 비트의 용사. 작는 중에서 맞은 로구잘 들어 리고 환기가 잘 되는 데 숨은 곳이 있는 여기는 이제 안방인데요. 안방에는 창이 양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40% 이렇게 가라고 하는 것도 괜찮을 겁니다. 여기 파우더 룸이고요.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서 토지가 100% 되어있기 때문에 한번 보고 오셔서 자격요건만 맞추신다면 한번 갈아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